자, 이제부터 자동차 주차장 만들기 대회를 시작합니다. 누가 과연 자동차의 주차장을 더 멋지게 만들어 줄 수 있을지 준비됐습니까?
나. 응, 응, 네.
준비, 출발!
두, 딸.
자, 만들어 주세요.
여기. 자동차.
자, 뭘 만들고 있습니까?
자동차. 집.
자동차 집을 만들고 있습니까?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에. 예.
우리 보미는 뭐 만들고 뭐 가져왔습니까?
안, 안, 안,
어? 뭐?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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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게 뭐다고? 암? 빨리 만들어주세요. 어, 형은 벌써 만들고 있습니다. 네, 자동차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김샘 어린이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싸, 이건 뭐야?
어, 더 빨리 만들고 있다고. 우리 김봄 어린이는 그거 뜯, 뜯느라고 집을 못 만들고 있네요.
아빠 이거 봐라.
다 만들었습니까?
아, 아니, 나 바퀴 집도 만들어줘.
아, 이거는 바퀴 집입니까? 아, 바퀴가 안에 들어가 있네요.
바퀴도 집에 들어가요, 원래.
아, 바퀴도 집에 들어가야 됩니까?
네.
오, 아주 신기한 발상이네요.
왜요?
네, 아빠는 이건 상상도 못했습니다. 바퀴에게 집이 있다는 거는.
왜요?
우리 보미는 집 만들기 포기했습니까?
뭐, 어! 나 초록콩. 맞아, 맞아. 콩 아저씨도. 어, 보면, 아빠.
보미는 집 다 만들었어? 뭐, 아빠 만들라고? 보미가 만들어.
맞아. 어.
자, 이대로 경기가 끝나는 겁니까? 보미는 포기입니까?
어.
봄아, 봄아, 코, 코, 봄아, 코, 휴지 가져와.
뺄게.
코, 코, 휴지 가져와. 휴지 가져와. 아, 여기 있네. 이리 와. 열심히 만들었습니까?
이거 만들고 있어, 지금.
어, 코 닦어. 아빠 닦아줄게. 자,
엄청 멋진 거 아저씨 집도 만들고 있어. 예.
아저씨 집도 만들어주고 있어?
네.
음,
공집도 만들어줘요.
곰집?
응, 공.
공집.
공이 사는데.
음.
공집이야.
우리 보미는 자꾸 뭘 가져오기만 하고 만들진 않네요.
아, 아, 음.
아빠 보고 만들라고? 봄이 만들어. 봄이 집, 봄이 집, 차 집. 형은 지금 많이 만들었네.
아빠, 엄마, 난.